간다.
잘 가.
아, 이제 이거 끼고 설거지해. 습진 걸려.
아니 뭐 이런 걸 다. 잠깐만. 난 필요 없어서.
고맙다. 갈게. 야, 성기재! 기재야! 야, 성기재! 보일러 껐어! 기재야! 아, 어, 기재야.
형.
술 마신 거야?
응.
아이, 술도 잘 못 마시는 게. 잘 지내는 거야?
그럼. 혼자 있으니까 되게 좋던데.
그치? 아우, 나도 혼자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. 어? 완전 좋은 거. <laughs> 갈게.
형. 거기 우리 집.
문 열어주려고. <laughs> 아우, 씨, 똥멍청이. 아이, 습관이 참.
우리 함께했던 날들 그 기억들만 남아 너를 지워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? 우리 함께했던 날들 자꾸만 너 떠올라. 너를 보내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? 가지마, 떠나지마, 제발. 가지마, 사랑하잖아. 가지마, 나 혼자 남겨두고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넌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. Oh baby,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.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.
어? 아, 미안. 깼어?
늦게 왔네.
어우, 야, 밖에 졸라 추워.
주인 집에서 뽁뽁이 갖다 놨더라. 형 방에도 붙여.
아, 진짜? Thank you. 자자. 아, 야, 미안, 미안. 아, 씨. 아, 습관적으로.
아, 나도 습관적으로 이불 깔았는데.
아, 여기다 왜 이거 깔아놨어?
형 가.
어. 아.
아, 저 형 바지야. 형! 형!
아씨.